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가 3년 연속 올해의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포레스텔라는 서울 중구 신라호텔에서 진행된 2023 올해의 브랜드 대상 시상식에 참여하여 올해를 빛낸 크로스오버 그룹 부문에서 수상하였습니다. 올해의 브랜드 대상은 대국민 소비자 투표를 통해 한 해 동안 빛난 브랜드를 선정하고 포상하는 행사로 포레스텔라는 2021년부터 3년 연속 크로스오버 그룹 부문을 독차지하며 높은 영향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새로운 디지털 싱글을 발매하며 색다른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포레스텔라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황리에 진행하고 있으며 오는 10월 14일과 15일 양이틀간 2023 포레스텔라 페스티벌 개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의 올해의 브랜드 대상 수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